오이쿠. 아, 한가운데 아, <laughs> 방금 씹습니다. 지금까지 갑 <laughs> 근데 이번 달 말에 업데이트 되면 진짜 <목소리> <전>, 마스이하고 이런 <목소리> 애들이 데려오는데 저는 어, 그거 좀 마스이를 좀 되게 좋아해 가지고 아좀 고민됩니다. 뭐야 오늘 어, 비오네? 아이코 예 오늘은 비오는대요. 오늘 안 좋아지죠. 아이코 아 역시 땅볼이 가니까 공이 안 굴러가요. 아.

경기 추서하는 거 아니지? 네시작입니다아 빨리 오지 나가야겠는데. 이 마카오가 바깥쪽 직구에 대강해요. 밀어치는 걸 온다 잘하는데. 쟤는. <laughs>

예, 심판들 판단은. 예, 시합 종료입니다. 오고 5천 콜드입니다. 이야, 이런 경우가 있네. 이 예, 7회 5천 콜드로 경기는 아무리되었습니다 어우, 정말 아슬아슬했네. 예, 비가 계속 와서 심판들이 일단 경기 중단 시켰고요. 일단은 우천 콜드로 경기 마무리 였습니다.